앞뒤 좌우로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야고보서를 묵상을 계속 해오면서 오늘 이제 마지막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야고보서를 행위를 강조하는 서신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야고보서에서는 행위를 강조하는 그러한 서신입니다. 그러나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서신임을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기도하는 사람이야말로 고난을 이겨내고 믿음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두 가지의 종말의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본문에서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종말에 사는 성도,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두 번째는 종말의 성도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데 힘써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믿음의 기도만큼 중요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특히 어떤 때 믿음의 기도가 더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고난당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믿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형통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뻐하고 어, 곤고할 때는 기도해야 한다라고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기도와 찬양, 내가 고난에 빠졌을 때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어려움을 내려놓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며, 기쁠 때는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가 있을 때 합심으로 기도하라고 합니다. 병든 자를 위한 성도, 의인들의 합심 기도에 대해서 응답의 역사가 큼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경우에 교회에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할 때 환자가 낫고 어려움에 매여 있던 성도들이 다시 그 묶임에서 풀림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 죄를 고백하고 병 낫기를 간구하면 주님이 낫게 하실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 하늘의 보좌를 움직일 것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십삼 절에 보시면 신앙생활의 기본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우리 일상이 고난도 당하지 않고 즐겁지도 않고 무의미한, 무료한 그러한 삶이 계속된다면 아마 사람들은 뭔가가 좀 이상하겠죠. 그죠? 어려움이 닥쳐올 때도 있고 기쁜 일이 일어날 때도 있고 롤러코스터 타듯이 너무 극명한 현실이 있다면 또 어려울 수 있겠지만 우리 삶 속에서는 조그마한 어려움도 있고 또한 기쁨도 우리 주위에는 있습니다. 그럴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야고보 사도의 기록대로 고난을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기도하라. 물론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들이 따라 나와야겠지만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쳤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과 의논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일 것이고요. 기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찬양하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고난에 빠지면 쉽게 낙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반면에 즐거운 일을 만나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교만에 빠져버립니다. 참된 믿음을 소유한 성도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고난을 당하든지 즐거운 일을 만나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겸손하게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고난 중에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날마다 경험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고난당할 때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즐거운 일을 만나면 기뻐 찬양할지라도 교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성도들이 보여야 할 자연스러운 태도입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기도하고 성도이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 당연한 우리의 삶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막상 기도하고 찬송하지 못할 때가 우리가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나 슬픔 당하면 쉽게 낙심합니다. 때로는 어렵고 힘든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는 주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주님 뭐 하십니까? 라는 불평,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또 형통할 때는 자기 자랑하기에 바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기도하라고 권면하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인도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해서 고난 없는 인생길을 걷지 않습니다.
만약에 성도가 고난 없는 인생길을 걷고 늘 꽃길만 있다면 교회는 터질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교인들을 볼 때, 성도들을 볼 때 똑같더라, 우리보다 심지어 더 못하더라 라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함에도 광야에 있을 때처럼 느끼기도 하고요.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잘 나가는 듯 싶다가도 끝점을 쳤다가 바닥까지 추락하기는 순식간입니다. 하나님, 왜 우리 가족에게, 왜 저에게 이러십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단지 그 시간이 그냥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된다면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겸손한 자세로 주님께 상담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까지 우리를 훈련하십니다. 그만큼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보면 고난 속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도가 고난의 터널을 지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담긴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련과 역경을 만날 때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예상하지 못한 질병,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를 해야 하는데 구체적인 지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중직자를 우리가 교회에서 뽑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분들을 교회로, 교회로 연락을 해서 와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부탁을 할 것이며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의 기도라고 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낫게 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입니다. 물론 우리의 과거의 경험을 봤을 때, 현재의 경험을 봤을 때 아직까지도 나의 병이 낫고 있지 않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갈수록 갈수록 희미해져 가고 약해져 갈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 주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그 영혼을 주님께로 꼭 불러와서 우리 교회에 앉혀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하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기도를 예를 듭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엘리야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하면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옵니다. 이분 하면 삼 년 육 개월, 저분 하면 열 분만 하면 삼십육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정이 같다라고 하는 그 단어는 어, 뭐뭐와 비슷하다, 같다라는 형용사와 그리고 고통을 당하다, 겪다라는 그러한 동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감정을 갖고 같은 느낌을 갖다, 같은 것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엘리야라고 하면 위대한 믿음의 선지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야고보 사도는 기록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제가 청년부 설교 때 늘 하는 소리지만 위대해 보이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물론 있습니다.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러한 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습니다. 우리나 그 사람들이나 하나님의 똑같은 자녀이고 물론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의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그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그러한 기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우리 역시 기도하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했는데 저는 기도하니까 삼 주 육, 육 일밖에 뭐 비가 안 오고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그것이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도가 고난당하는 때 하나님의 역사하실 기회다. 흔히 우리는 위기가 기회다, 고난이 기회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고난과 위기를 어떻게 돌파해 나갈 것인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말들은 좋아하면서 기도를 정작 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위기와 고난을 돌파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질병으로 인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경제적인 어려움이 남편의 직장에 아니면 우리의 가정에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러면 주저없이 앉아서 울고만 있어야 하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 나오셔서 기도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부르짖을 때에 주님 내려주시는 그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사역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새벽에, 그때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을 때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기도하다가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하나님 오늘 제가 야곱이 되겠습니다. 내가 죽든 뭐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기도를 하는 가운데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느꼈던 그러한 그 성령의 임하심을 느꼈습니다. 한 번이었습니다. 한 번이었는데 그 이후에 제가 가질 수 있었던 담대함이라고 할까요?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절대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 교회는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고 열심히 기도하시기 때문에 뭐 응답받고 이런 분들이 많으실 줄 압니다. 근데 저에게는 딱 한 번이었습니다. 그 한 번을 통해서 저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저를 잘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기도 열심히 잘 안 합니다. 안 하는데 또 그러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때의 그 경험이 저에게는 하나의 어떤 충격이었습니다. 아, 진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어렵고 힘든 나를 지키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합심 기도를 해야 됩니다. 어렵고 힘든 이들의 기도 제목을 알게 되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은 기도 제목을 들었을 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가지고 어머머 누구 집에 무슨 일이 일어났대 하면서 이걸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영혼 구원의 사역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여기 보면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입니다. 열심히 예수님 믿다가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그러한 자들을 누가 돌아서게 하면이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시도를 하고 노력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기종했, 개종했다가 환난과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단 사상에 미혹돼서 진리를 떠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들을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이 다시 진리를 깨닫고 생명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가 교회를 떠난 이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위에서 기도하며 접촉하면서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곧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떠난 사람을 다시 진리로 인도하는 일의 중요성, 과연 그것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성도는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돌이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에 미혹되어서 떠난 사람은 원래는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잘 걸어가던 신앙의 길에서 잠시 이탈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교제하도록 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목적을 그 사람 역시 누리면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원래 인간이 있어야 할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로 그들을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다 해야 할 것입니다. 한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좋은 가문 출신의 어릴 때부터 일 등만 할 정도로 머리가 좋았고요. 일류 대학을 나온 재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체를 운영하는 남편을 잘 만나서 결혼 후에도 부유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뭐 교회 나가긴 했지만 절박한 심정 이런 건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는 그냥 취미 여가 활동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밖에 없는 딸아이가 갑자기 앓기 시작한 겁니다. 무슨 드라마 같죠, 그죠? 그런데 또 이런 병들은 보면 원인도 잘 모르고 병원에서도 치료는 해보겠습니다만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인정하기 싫었습니다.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최고급 병원에 최고급 시설의 의사들에게 치료를 받으면서, 그러나 어떤 병원에 데려가도 병명조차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아이의 생명줄이 끊어지는 듯한 고통을 보면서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때 이분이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딸아이를 건질 수 있는 것은, 죽음에서 건질 수 있는 것은 돈도 아니고 박사학위도 아니고 아무 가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너무 교만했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교회에서 다 같이 기도를 했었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 어떤 권사님이 오셔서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가셨는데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본인도 깜짝 놀랐죠. 뭐 권사님이 능력이 있어서 그렇다기보다도 이제 기도에 능력이 발휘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 교수님은 그 여자 교수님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종으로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삶에서 돈도 필요합니다. 지성도 필요합니다. 권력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 우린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갖추었던 것, 가졌던 것, 그 모든 것을 전부 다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아무런 소용이 없더라는 겁니다. 어떤 한 친구의 고백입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공부도 잘했고요. 아버님은 장로님이고 어머님은 권사님이고 누가 봐도 귀한 집의 자녀였는데 재수를 하면서 담배를 피기 시작한 거예요. 시험 치기 얼마 전까지, 얼마 전부터 이제 부모님이 금식 기도를 하신 거예요. 아들의 합격을 위해서. 근데 금식 기도를 하시다 보면 이 구토 증세가 있지 않습니까? 어머니가. 그 구토 증세를 보고 그때 마침 아이가 이 밖에서 담배를 피고 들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은 모르는 줄 알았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구토를 하니까 가서 두드립니다. 괜찮으시냐고. 그때 어머니가 한마디를 하시죠. 서울대 가도 소용없다. 술 마시고 담배 피고 그럴 것 같으면 다 필요 없다. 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 아이, 왜 그러니 이런 소리는 안 하시고 다 필요 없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다 소용없다 하고 방으로 들어가신. 그때 아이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어머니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런 일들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 삶에 가장 밥 먹는 것만큼 중요하고 또한 일상적인 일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우리가 잊고 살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야고보 사도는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합니다. 고난 중에 기도하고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자가 있으면 합심하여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라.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세의 성도들이 살아갈 때 잃어버린 영혼을 돌이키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 라고 야고보 사도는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미송정교회가 주님께서 뜻, 뜻이 있으셔서 이 자리에 세우셨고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서도 지금까지 잘 버텨왔습니다. 그것은 목사님이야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의 힘인 줄 압니다. 우리가 어렵고 더 힘든 때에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 주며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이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시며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감사.